어, 그럼 이제 저희가 그동안 수면에 대한 걸 얘기를 했었는데 피로 회복을 위해서 또 운동도 되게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어, 운동하라고 하면 안 그래도 피로한데 뭐 운동까지 시키냐 이러면서 저를 굉장히 야박한 사람으로 생각하기도 해요. 근데 그런 환자들한테 보통 어떤 것들을 좀 권유를 하세요?
아, 네, 뭐 운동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무조건 운동하라고 하면은 좀 이렇게 강도 있는 운동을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만성 피로로 오신 분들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자기 몸도 하나 가누기 힘든데 어떻게 운동을 하라는 거냐, 그런 분들이 많으신데, 저희가 말하는 이제 의학적인 운동이라는 것이 꼭 강도 있는 운동이 아니라 어, 약간 내 생체 리듬을 깨워주고 좀 리듬을 좀 만들어주고 좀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정도 운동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계단을 오른다든지 동네를 십 분, 십오 분 정도 산책한다든지 아니면 십 분, 십오 분 정도 가볍게 스트레칭 같은 걸 해준다든지 몸을 좀 이완해주고 회복해주고 이런 것들도 운동의 일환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부터 천천히 단계별로 시작하시다가 아, 내 몸이 좀 적응을 좀 하고 조금 더 시간이 길어지고 빈도가 좀 더 늘어나고 이렇게 운동의 강도나 빈도는 늘려가는 것, 이런 것들을 주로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어, 운동은 이제 크게 세 가지로 나누죠. 유산소 운동, 근지구력, 그러니까 어, 저항성 운동, 그리고 flexibility, 그러니까 유연성 운동, 이 세 가지로 나눕니다. 예. 유산소 운동은 실질적으로 운동하면서 우리들이 흔하게 하는 운동이죠. 걷기, 가볍게 조깅하기, 이런 것들이 이제 계속해서 산소를 쓰면서 대사를 시키고 에너지를 생성해내는 과정. 예, 그러면서 이제 나쁜 이제 지방 같은 또 일정 부분의 당 같은 것들을 빨리 소진시켜서 몸을 리프레시하게 만들어주는 게 이제 유산소 운동 대표적인 것들이고요. 근지구력, 저항성 운동이 있어요. 저항성 운동은 근력을 키워주는 운동이죠. 굉장히 단단하게 만들고. 근데 문제는 저항성 운동은 굉장히 근육의 어, 피로를 유발시켜요. 굉장히 그래서 우리들이 젖산이 막 축적되면서 하고 나면 막 몸이 엄청 아프고 이런 것들이 이제 알배겼다 그러는 이런 것들이 이제 젖산이 축적돼서 생기는 근력 운동의 효과들인데, 이 근력 운동을 했을 때는 반드시 같은 근육은 사십팔 시간 정도의 휴식기가 필요해요. 그 휴식기가 없으면 여기에 다시 또 데미지가 발생하거든요. 그래서 근력 운동을 하고 났을 때는 어, 요 사십팔 시간 좀 쉬어야 된다. 그리고 우리들이 항상 저도 잘 못하지만 놓치는 운동 중에 하나가 유연성 운동이에요. 유연성 운동은 대표적으로 요가 같은 거, 필라테스 같은 것들인데요. 이 필라테스 같은 것들을 하면서 몸을 이완시켜주고 근육을 이완시켜주면서 몸의 구석구석의 혈류를 공급해주는 효과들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왜 운동을 하면은 피로가 개선될까? 당연하게도 대사를 촉진시켜주는 효과가 있을 것이고, 대사 촉진시켜주면서 혈류도 좋게 만들어 줄 것인데, 그것보다 우리들이 또 한 가지 간과해서는 안 되는 게, 적절한 운동은 운동할 때는 교감신경이 올라갑니다. 운동할 때는 교감신경이 올라가는데 규칙적인 운동을 했을 때 교감신경이 올라갔다가 떨어뜨리는 부교감신경이 같이 올라가져요. 그래서 심박이 빡 올라갔다가 빡 떨어지는, 쉽게 떨어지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텐션이 너무 높아져서 교감신경이 활성화되어 있는 분들은 피로감이 계속 느껴지는 거예요. 우리들이 텐션 올라갔다 할 때는 잠깐은 성적도 좋아지고 달리기 성적도 좋아지는데 그렇다고 뭐 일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를 우리 같은 일반 사람들이 뛸 수 없듯이 계속해서 텐션이 올라가면은 이게 소진이 되거든요. 근데 적절한 운동을 했을 때는 텐션이 올라가서 유지되는 범위들이 넓어지고 텐션이 사라졌을 때 부교감 신경이 싹 올라가면서 피로가 회복되는 속도가 빨라져요. 그래서 지속적이고 어, 규칙적인 운동은 피로감을 개선시키는 데 도움이 돼요.
질문 있습니다.
네.
적절한 운동은 어떻게 <laughs> 판단하나요?
네, 적절한 운동은 음, 여러 가지 스케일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쉽게 얘기하는 것들이 이제 어, 일 회에 유산소 운동 기준으로 일 회에 삼십 분 이상씩 주 오 일 이상을 하라. 이게 이제 가장 흔하게 얘기하는 건데, 어, 그렇다면은 하루에 백오십 분 운동하시고 나머지 육 일 쉬어도 되냐? 그것도 괜찮은 걸로 나와 있어요. 사실은 어느 정도는 효과가 있다, 거의 동등하게 효과가 있다라고 하는데 백오십 분 운동할 정도의 체력이면 사실은 뭐 굉장히 좋은 체력이죠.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우리들이 지속성의 원리, 매일매일 매일 규칙적으로 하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삼십 분씩 주 오 일 이상 운동을 하는 게 중요한데 삼십 분 운동하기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렇다면은 한 번 운동할 때 십 분 이상씩 쪼개서 세 번 이상을 해도 거의 동등한 효과가 나타나요. 그래서 한 번 운동을 할 때는 십 분 정도씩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하셔라 라는 것이고요. 근력 운동, 저항성 운동의 경우에는 같은 근육을 했을 때는 이를테면 아령을 이렇게 들었다 라고 하면 이두박근은 사십팔 시간, 사십팔 시간 동안 이렇게 쉬게 해줘야 돼요. 그리고 나서 다음은 하체 운동이야, 내일은 하체 운동이야, 이렇게 운동할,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운동을 해줘야지 어, 이 근육의 피로들이 개선되고, 어, 근력, 근지구력들이 좋아지는 걸로 되어 있어요.
어, 저도 그래서 이제 많은 현대인들이 바쁘잖아요. 그래서 운동할 시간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쪼개서 십 분씩은 낼 수 있지 않냐. 음. 점심 먹고 십 분, 그리고 아침에 출근할 때 십 분, 퇴근할 때 십 분이면 합치면 삼십 분이니까 그거라도 짬내서 운동해 보시라 이렇게 얘기를 드리거든요. 그리고 이제 많은 그 여자분들이 육아와 또 이제 일을 같이 하시는 분들은 정말 그 짬도 내기 어려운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정말 오 분씩이라도 쪼개서 나를 위해서 폼롤러라도 굴리던지 아니면 조금 햇빛을 받으면서 걷는 음.
음.
거라도 하시라고 이제 얘기를 드립니다. 예.
사실 하나도 위로는 안 되겠지만 <laughs> 제가 옛날에 많이 운동 시킬 때 도저히 안 되겠다 싶은 분들은 어, 아, 이게 되게 혼날 일이긴 한데, 아, 집에서 진공청소기 돌리는 것도 걷기 운동만큼의 효과가 있는 걸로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어, <laughs> 집에서 진공청소기를 돌려라
가사를 시키셨군요.
논란이 되지 않을까요, 교수님?
라고 논란이 될 수 있죠. 와이프한테 또 혼날 것 같은데 로봇 청소기 돌리지 마시고 집에서 진공청소기 돌리는 걸로.
네.